안녕하세요. 로니삼촌입니다. 이번 영상도 파워뱅크에 대한 영상입니다. 지난 1편 영상에서는 파워뱅크 소개와 차량의 설치 사용 방법, 전기 사용 방법, 충전 방법, 보관 사용 방법, 전력 사용계획 세팅 방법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2편 영상에서는 파워뱅크를 이용하여 차박 캠핑에서 사용하는 가전제품의 사용과 소비 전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차박 캠핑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냉장고, 커피포트, 라면포트를 비롯하여 간단히 고기를 구워 먹을 수 있는 전기그릴, 핸드폰 충전 등의 사용과 저녁 취침 시 사용하는 전기장판의 사용과 소비 전력에 대해서 살펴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하여 일일 사용 소비 전력을 대략이나마 확인하실 수 있고 파워뱅크를 구매하신다면 얼마짜리 용량이 필요한지도 참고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냉장고 사용과 소비 전력입니다. 켜기 전 냉장고 온도는 23도고요. 냉장고 설정 온도는 우리 집 냉장고 온도인 3도입니다. 파워뱅크의 현재 전력량은 91.4A, 시간은 오후 1시입니다. 1시간이 지났네요. 냉장고 소비 전력은 시간당 36W, 파워뱅크의 현재 전력량은 89.7A입니다. 오후 2시 냉장고 현재 온도는 5도를 가리키네요.
2시간이 지났습니다. 냉장고는 설정 온도인 3도를 유지하면서 절전 모드로 소요 전력은 없습니다. 파워뱅크 현재 전력량은 88A이고요. 냉장고 2시간 사용의 소비 전력량은 3.4A입니다. 다음은 전기 그릴 사용과 소비 전력입니다. 전기 그릴 소비 전력은 시간당 530W, 파워뱅크의 현재 전력량은 95.8A입니다. 파워뱅크 현재 전력량은 88.4A이고요. 그릴 1회 사용 소비 전력량은 7.4A입니다. 다음은 라면포트 사용과 소비 전력입니다. 라면포트 소비 전력은 시간당 346W, 파워뱅크 현재 전력량은 87.7A입니다. 파워뱅크 현재 전력량은 82.6A, 라면포트 1회 사용의 소비 전력량은 5.1A입니다. 다음은 다용도 커피포트 사용과 소비 전력입니다. 다용도 포트 소비 전력은 시간당 304W, 파워뱅크 현재 전력량은 91.1A입니다. 파워뱅크 현재 전력량은 88.9A, 다용도 포트 1회 사용 소비 전력량은 2.2A입니다. 핸드폰 충전과 소비 전력입니다. 핸드폰 50% 충전 1회 사용 소비 전력량은 1.2A 나오네요. 끝으로 전기장판 사용과 소비 전력입니다.
전기장판 소비 전력은 시간당 62W, 파워뱅크 현재 전력량은 81.4A입니다. 10분 경과 후 따뜻해졌고 장판 설정 온도를 중간으로 내렸습니다. 전기장판 중간 온도 설정 소비 전력량은 시간당 27W 나오네요. 파워뱅크 현재 전력량은 78.8A, 전기장판 1시간 사용 소요 전력량은 2.6A 나옵니다. 지금까지 파워뱅크를 이용하여서 차박캠핑 가전제품의 소비 전력량을 살펴보았습니다. 1박 2일 사용을 가정한 총 소비 전력량은 약 93.6A 필요하네요.
가능했는데요. 데이비드 크로넨버그 감독의 영화
100A 용량의 파워뱅크를 구입할 경우 1박 2일은 가능합니다. 물론 미니멀 차박 캠핑과 가능한 저전력 제품을 사용한 결과입니다. 그 밖에 전기 사용 방법으로는 유료 캠핑장에서 220V 전기시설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보다 편리한 유료 캠핑장을 이용하신다면 파워뱅크는 필요 없을 것입니다. 다음은 대용량 보조 배터리를 이용 저전력 전기담요나 스마트폰 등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내 차량 메인 배터리를 이용하여 짧은 시간 저전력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요. 차량 납산 배터리는 저효율의 급격한 저전압 관계로 방전 위험이 있답니다. 차량 시동을 켜고 사용을 권장하며 오래 사용은 불가하다네요. 그 밖에 전기자동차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당연히 파워뱅크는 필요 없겠죠. 네, 지금까지 보신 영상이 파워뱅크 구입 여부, 용량 결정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